지난 이야기. 히데요시의 명령에 따라 나고야에 집결한 일본 전국의 수많은 군대, 자그마치 십칠만에 다다르는 어마어마한 군사들과 히데요시가 기른 신진 무장, 그리고 그의 양자들로 이루어진 차세대 유망 장수들까지 모든 준비를 마친 히데요시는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일 조선으로의 침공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고니시 유키나가와 만 팔천칠백 명의 일본군이 부산 앞바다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산포 전투. 가장 먼저 적을 발견한 건 부산포 첨사 정발이었습니다. 그는 군사훈련을 위해 사냥을 하고 있던 중 일본 선박이 부산을 향해 오고 있다는 보고를 듣습니다. 하지만 처음엔 조공을 바치러 오는 세견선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배가 수백 척에 이르는 것을 보고는 뭔가 심상치 않음을 눈치챈 정발. 그는 재빨리 백성들에게 성으로 대피할 것을 명령한 다음 부산포에 소속돼 있던 배들을 가라앉힌 뒤 상관인 경상좌수사 박홍에게 전령을 보내고 나서 자신도 병사들과 함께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정발과 육백여 명의 병사들은 서둘러 적의 공격을 대비하는데요. 상륙을 마친 고니시는 정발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항복하고 길을 내주면 목숨은 살려주겠소. 그러자 정발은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전하께 항복해도 되는지 여쭤볼 테니 잠시만 거기서 기다리시오. 정발이 시간을 끌려는 속셈이란 걸 알아챈 고니시는 다음날 새벽에 부산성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때 전투가 얼마나 치열했는지는 부산진 순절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다를 가득 채운 일본의 함대, 그리고 성을 완전히 둘러싸버린 수많은 일본군들. 당시 부산성을 지키던 군사들이 얼마나 두려웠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자, 이 그림에서 여기가 성의 동문이고 여기가 남문, 그리고 여기가 서문이에요. 서문 옆을 보시면 산이 하나 있죠. 이 산에 오르면 성이 훤히 내려다 보이기 때문에 공격을 하기가 쉽습니다. 정발에게 병사가 많았더라면 이쪽도 방어를 했겠지만 병사가 너무 적었기에 일본군은 손쉽게 산에 오를 수 있었고 여기서 서문을 향해 비처럼 총을 쏘아대는데요. 이에 정발도 서문에 올라 미친듯이 화살을 쏘아댔지만 결국 화살이 다 떨어지자 조총에 맞고 전사하는데요. 정발이 죽은 뒤에도 군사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사적으로 항전했지만 수적으로 워낙 열세인지라 고작 두 시간 만에 성에 함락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성에 들어오자 군사뿐 아니라 삼천여 명의 백성까지도 모조리 학살해버리는 일본군. 한국인들은 이를 보며 일본이 잔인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일본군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센고쿠 시대 때 행해진 그들의 전투 관습을 따른 겁니다. 당시 일본에선 성주가 전투 전에 항복을 하면 성주와 성민을 전부 살려주고, 전투 중에 항복을 하면 성주는 할복한 뒤 성민은 살려주고, 전투 후 패배를 하면 성주와 성민을 몰살하는 관례가 있었습니다. 센고쿠 시대 때 자기네들끼리 싸울 때도 원래 이렇게 했어요. 따라서 부산진 전투 때도 성이 끝까지 저항했기에 군사와 백성을 전부 죽여버린 거죠. 그렇게 새벽 네 시에 시작돼 새벽 여섯 시에 끝이 난 부산진 전투. 아직 시간이 일렀기 때문에 일본군은 바로 다음 목표를 향해 움직입니다. 다대포 전투. 두 번째 전투는 다대포에서 이뤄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다대포 전투는 부산진 전투와 같은 날 이뤄졌는지도 확실치 않을 뿐더러 부산진 전투보다 먼저 치러졌는지 아님 다음에 치러졌는지도 확실치 않습니다. 보통 정발의 부산진 전투를 임진왜란 첫 번째 전투로 묘사하기에 본 영상에선 다대포 전투를 두 번째 전투로 묘사하겠습니다. 부산진이 함락됐다는 소식을 들은 다대포 첨사 윤흥신은 다대포를 향해 오는 일본군을 확인한 후 일단 성을 버리고 후퇴합니다. 그렇게 고니시군 일부는 얼씨구나 좋다면서 빈 성에 무방비 상태로 들어갔는데, 그때 도망친 줄 알았던 윤흥신과 군사들이 다시 돌아와 방심한 일본군을 공격하는데요. 깜짝 놀라서는 일단 성을 버리고 밖으로 달아나는 일본군. 윤흥신은 곧장 성문을 걸어 잠그고 일본군의 공격에 대비했으나 이번에도 워낙 수적으로 열세였기 때문에 얼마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동래성 전투. 사월 십사일 부산포와 다대포를 함락시킨 일본군은 그 다음 날인 십오일 부산의 가장 큰 성인 동래성으로 진격합니다. 한편 일본의 침략 소식을 들은 경상도 각지의 장수들도 제승방약 체제에 따라 동래성으로 집결하는데요. 제승방약 체제란 전쟁이 벌어지면 주변 여러 지역에서 한 곳으로 병력을 집중해 적을 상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경상도를 지키는 주요 장수로는 경상도 관찰사 김수, 경상좌병사 이각, 경상우병사 김성일, 경상좌수사 박홍, 그리고 경상우수사 원균이 있었습니다. 관찰사는 그 도를 책임지는 최고위 관직이자 총사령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아래에 육군을 책임지는 병사가 둘, 그리고 수군을 지휘하는 수사가 둘 있는 건데요.
이때 관찰사 김수는 대구에서 따로 병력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먼저 경상좌수사 박홍이 동래성으로 찾아옵니다. 박홍은 사월 십사일 정발의 편지를 받고 적의 침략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는 곧장 경상우수사 원균과 전라좌수사 이순신, 그리고 전라우수사 이억기에게 편지를 보내 이 사실을 알립니다. 원균은 적의 기세에 겁을 먹고는 진지와 군수물자를 불태우고 도망가는 청야 작전을 지시했지만 이순신은 그와 달랐습니다. 그는 휘하의 장수들에게 명령이 떨어지면 곧장 출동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놓으라 지시했죠. 또한 박홍은 한양으로도 장계를 올려보냅니다. 이후 그는 적의 기세가 너무 강해 해전으로는 상대할 수 없으리라 판단하고는 진지를 불태운 후 병사들을 데리고 동래성 전투에 합류합니다. 이 박홍을 단순히 원균과 같은 도망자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에 대해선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박홍과 함께 경상좌병사 이각도 동래성에 합류합니다. 동래부사 송상현은 이각에게 성으로 들어와 함께 성을 지켜달라 했지만 이각은 이를 거절하는데요. 이에 대해 애초부터 이각이 도망칠 계획이었다고 보는 의견도 있으나 제승방약 체제에 따르면 병마절도사가 이끄는 병력은 동래성 외곽에서 호응하게 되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상황상 조금이라도 시간을 끌려면 성 안에 들어와 싸우는 것이 맞았기 때문에 제 생각엔 이각이 도망치려고 일부러 밖으로 나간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 양산군수 조영규와 울산군수 이연성도 동래성에 합류합니다. 그렇게 동래성 안에는 약 삼천의 병력이 모이게 되는데요. 이외에 백성 이천여 명도 성 안에 들어와 있었죠. 그리고 얼마 안 있어 고니시 유키나가의 제일 군 일만 팔천여 명의 일본군이 동래성 앞에 당도에 진을 치는데요. 전투를 시작하기에 앞서 고니시는 송상현에게 전하는 말을 나무판에 적어 내보입니다. 굳이 싸우겠다면 그리 해야겠지만 싸우지 않으려면 길을 비켜주시오. 그러자 송상현도 답변을 적어 성에 내겁니다. 싸우다 죽기는 쉬우나 길을 빌려주기는 어렵소이다. 그렇게 송상현이 투항을 거절하자 고니시는 동래성 공격을 시작합니다. 공격을 시작함과 동시에 고니시는 별동대를 파견해 이각과 박홍의 지원군을 공격합니다. 그러자 이각과 박홍은 얼마 싸워보지도 않고 병사를 데리고 도망쳐버리는데요. 그렇게 지원군 없이 동래성이 홀로 남게 되자 고니시는 동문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성 안의 군사와 백성들은 격렬히 저항했지만 결국 이번에도 압도적인 군사력 차이에 얼마 버티지 못하고 두 시간 만에 동문이 뚫리고 마는데요.
적이 성 안으로 밀고 들어오자 총지휘를 맡았던 송상현이 전사했으며 도우러 왔던 양산군수 조영규도 함께 전사하고 맙니다. 이번에도 전투 후 패배이기 때문에 일본군은 성 안의 병사와 백성을 모조리 학살하는데요. 다만 고니시는 송상현의 충심에 감명을 받았는지 그의 시신을 성 밖에 묻어줍니다. 동래성 전투의 치열함은 동래부 순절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전투의 주요 장면을 묘사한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저기 백마를 타고 도망가는 장수 보이시나요? 이는 경상좌병사 이각을 묘사한 겁니다. 그리고 성문 쪽을 확대해 보시면 송상현이 내건 팻말도 그려져 있죠. 당시 죽음을 직감한 송상현은 조복을 입고 임금이 있는 북쪽을 향해 절을 올린 뒤 아버지께 편지를 쓰고 나서는 다시 무장을 하고 마지막까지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에 따라 화가는 그림의 중앙에 조복을 입은 송상현을 그려두었습니다. 송상현의 좌측 하단엔 지붕 위에 올라 일본군에게 기와를 던지며 저항하는 안악이 그려져 있는데 이를 통해 당시 병사뿐 아니라 백성들도 격렬히 저항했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성 동쪽을 보시면 일본군이 성을 뚫고 들어오는 모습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이 동래부 순절도는 임진왜란 당시가 아니라 후대의 동래성 전투에 관한 기록을 참고해 그려진 그림으로 이렇게 유명한 일화들이 여럿 묘사돼 있는데요. 다만 양군 병사들 모두 제대로 갑옷을 입고 있지 않는 등 고증 오류도 조금 있긴 합니다. 자, 이렇게 동래성까지 점령한 고니시군은 이제 한양을 향해 진격하기 시작하는데,